안녕하세요, 미스터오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쿠앤크 프라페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쿠앤크 프라페를 만들 때 보통 사용되는 게 쿠앤크 이제 파우더를 사용하지만, 오늘은 그런 파우더 없이 요 오레오 과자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항상 프라페 종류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블렌더가 있으셔야 하고요. 먼저 우유 100ml를 넣습니다. 우유 100ml를 넣고, 아니면 조금 묽게 먹고 싶으신 분들은 150ml, 뻑뻑하게 드시고 싶은 분은 100ml의 우유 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강한 뻑뻑함보다는 조금 살짝 묽은 느낌이 좋기 때문에 150ml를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넣어 주실 게 아이스크림 2스쿱을 넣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아이스크림이 요 코스트코 커클랜드 아이스크림을 추천드립니다. 가격도 괜찮고 이 쫀득쫀득한 맛 때문에 프라페를 만들기도 좋고요. 기본 아이스크림으로 드시기에도 적합합니다. 자, 이 아이스크림을 2스쿱 넣겠습니다. 그 다음 아이스크림 2스쿱을 넣었다면 이 오레오 과자를 넣습니다. 일반적으로는 3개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 좀 더 오레오 맛을 강하게 느끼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5개까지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5개까지 넣어보겠습니다. 오레오를 넣으셨다면 다음에 넣어줄 거는 시럽입니다. 시럽을 이제 기호에 맞게 한 30ml에서 50ml 정도 선택해서 넣어주시고요. 좀 더 감칠맛이 났으면 하면 바닐라 시럽을 넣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심플하게 쉽게 구할 수 있는 설탕 시럽을 넣어주셔도 됩니다. 저는 바닐라 시럽 30ml를 넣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얼음 10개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프라페를 위한 재료는 전부 넣었습니다. 자, 넣은 재료를 이제 블렌더로 믹싱 해주시면 됩니다.
자, 색깔이 오레오 쿠앤크 프라페 색깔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이것을 이제 잔에 담아주면 음료는 완성이 되는데요. 그저 잔에 담아주면 좀 심심할 것 같으니까 제가 데코도 약간 해보겠습니다. 자, 초코로 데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런 유리잔에 초코 드리즐을 이용해서 외부를 조금 더 느낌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드리즐을 잡아주시고 유리잔의 벽에 이렇게 드리즐을 짜주시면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좀 더 흘러내리게 하고 싶은 부분에는 잠깐 멈췄다가 주르륵 모양을 내서 한 바퀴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잔에 초코로 데코가 됐죠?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완성된 쿠앤크 프라페를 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진한 쿠앤크 프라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재료가 아낌없이 들어가서 정말 쿠앤크 맛이 진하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업소용 쿠앤크 파우더가 필요 없기 때문에 집에서도 아이들을 위해 만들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신가요? 쿠앤크 프라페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Allons plonger vers les ciels de Méditerranée.